야, 거기야, 딱극이야 하는 거 당한 거잖아, 솔직히 말하면.
아니 근데 남잔데요?
가스라이팅. 라이 가스가스 당한 거. 어? 피씨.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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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죄송합니다.
자, 갑니다.
네.
일단 어제 했던 항상 성립할 조건 다시 할 건데, 자, 일단 어제 제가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 우영이 들었, 들었지 아까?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놨는데 빗금 치는 걸로 모르겠으면 얘 외우면 돼. 모르겠으면 이게 양수죠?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양수고 밑에 같다 없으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그리고 양수고 같다 있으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치? 최고차항 양, 어차피 최고차항 양수 무조건 만들라 그랬잖아. 그치? 어. 그러면 얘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판별식 맞죠?
어? 네. 그래서 얘도 같다 없으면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모든 실수 나오면, 모든 실수 나오면 일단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가 디폴트입니다. 근데 여기 같다가 있으면 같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걸 외우면 어떻게, 왜 안 되길래 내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데 내가 왜 어제 그 지랄을 했을까? 왜 그랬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그 이런 걸 외워서만 풀면 당장 해가 없을 때 조건을 못 들어가. 외워서만 풀면 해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알아? 해가 없으려면 이게 예를 들어서 가, 얘 반대야. 이번엔 해가 없으면 따로 놀아. 같다 없지? 같다 있어 이번엔. 해가 없는 조건에서는. 그래서 따로 놀기 때문에 이걸 외워서 했다가 오히려 힘들 수가 있다는 것이요. 뭐 그런 게 있고, 아무튼 조건 쓰면서 하시면 되기는 해요. 자, 가볼게요. 자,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해야 된다 그랬어. 다시 한번. 일단 영보다 다 어디 쪽이야?
왼쪽.
위쪽인데 얘는 아래쪽이네?
네.
어, 어떻게 하랬어? 나는 그냥 이걸 바꾸고 하랬지.
마이너스.
음. 이렇게.
네.
네.
그러면 어차피 다 어디 쪽이야? 위, 위쪽이야, 아래쪽이야?
위쪽.
어. 그러면 다 위쪽이니까 그래프를 봤을 때 위쪽 빗금에서 벗어나는 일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모든 실수라는 건 모든 그래프가, 모든 실수 x가 왜 모든 그래프냐면, 봐봐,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떤 x가 찌르는 게 다 어디야? 다 양수지. 어떤 x가 찌르는 y값이. 이러니까 뭘 찌-, x에 뭘 넣건 양수다라는 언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원리가 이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 빗금을 벗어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모든 실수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고. 왜? 다, 이게 만약에 이게 그래프 꼴이 두 개가 있을 텐데 근이 없는 거, 근이 하나인 거, 물론 근이 두 개인 것도 있지만 얘는 무조건 아래로 내려가니까 안 그리는 거지.
음.
자, 근데 여기는 같다가 있어 없어?
없으면 여기 닿는 부분 다 뭐라고 뭐하라 그랬지? 이렇게 동그라미 처리하라 그랬어.
동물.
빈 동그라미. 그럼 모든 실수가 안 된다고. 왜? 빈 동그라미 하나가 생겨서. 그래서 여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로 끝나는 거고 풀이 과정은 전 시간에 적어줬으니까 넘어갈 거야. 그럼 얘는 왜? 얘는 이제 여기가 채워지잖아. 왜? 같다가 있어서. 그러면 얘도 되는 거야. 이젠 둘 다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어제 들은 거 한 번 더 설명하는 거야.
네.
어, 추가로.
어렵긴 하네.
그래서 이번에 이걸 이해를, 이 그래프 빗금 치는 방식을 이해해야 얘를 풀 수가 있는 거야. 해가 어떻게 해야 돼?
존재하지 않.
존재하지 않.
존재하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이거 모르겠으면 매번 그래프 꼴을 그려봐, 세 개를. 여기다가 그래프 꼴 세 개를 그려봐, 매번. 그리다 보면 알게 되니까, 납득하게 되니까. 이번엔 어디야? 영보다 작은 데야, 큰 데야? 빗금 어디다 쳐?
아래.
아래에다가 해야 되는데, 같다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다고?
있어요, 하나. 거기.
네?
같다가 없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잖아요.
없, 없는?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오케이? 그랬을 때 단 하나도 밑에 겹쳐선 안 된다는 거야. 지금 빗금 친 곳에. 그러면 안 와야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여기 닿는 부분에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 들어가.
비었으니까 안 들어갔다고. 그래서 얘가 되는 거야. 존재하지 않을 때랑 존재할 때가 다른 이유가 여기는 안 닿았으니까 돼. 여기가 떨어져 있다는 거거든. 요만큼. 어, 겹치지 않았다는 거거든.
겹치진 않.
그래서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얘는 당연히 안 되지. 빗금친데 들어갔으니까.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이 빗금에 조금이라도 삐져나와서는 안 된다는 거고, 얘 여기 있는 거 살짝 떠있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 비, 비어있는 거는 아주 살짝 미세하게 떠있다고 생각하면 좀 편할 거야. 얘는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다음 이제 연립 이차 부등식. 얘는 진짜 쉬운데 나는 얘가 왜 있는지, 나는 이거 이런 걸 있는 줄도 몰랐다. 얘는 그냥 나는 연립 이차 부등식이라는 생각 없이 매번 풀었기 때문에 자 그냥 연립부등식 풀래. 너 얘 풀어봐. 요거 나와 나 나오지?
아,
얘 그냥 인수분해 되잖아. 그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삼이 나오고 x쪽이 작으니까 닫혀있어, 열려있어?
네.
x쪽이 작으니까 열려있어, 닫혀있어, 정인아?
열려 있는 거죠.
닫혀있죠.
닫혀 있는 거지.
x쪽이 작으면 닫혀있는 거지. 그래서 음, 이렇게 됩니다.
자, 정인이 실패.
오케이? 어차피 녹화학원에 니네 목소리 잘 안 들어가. 마이크가 여기 있잖아.
아,
마이크 이거야. 어, 제일 잘 안 들어가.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는 어디 있어? 여기 있지?
네.
맞아? 연립이라는 건 위에 몇 줄 있어야 된다고?
두 줄.
두 줄 있는 게 근이라고. 여기밖에 없잖아. 그래서 요거 자체가 답이 되는 거야. 맞아?
네.
음. 그러면 얘 또 풀면 어떻게 돼? 사 엑스는 사보다 작다니까 x는 일보다 작다 되잖아? 얘 또 풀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삼이랑 마이 되니까 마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얘랑 얘 연립하시면 어떻게 돼요? 헷갈리시면 수직선 그리면서 하세요. 이거는 앞단원 내용이라 제가 자주 엄청 자세하게 안 풀어드릴 거예요.
프린트 내용 아니에요?
네, 앞단원 프린트에도 B스텝에도 계속 나온 내용이니까. 네. 그래서 이제 밑에 걸 풀면 되게 특이한데 이 친구는 일단 되게 쉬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닫힌 구간이니까. 그쵸? 아, 닫힌, 그, 닫혀있는 그거니까. 영보다 작잖아요.
그냥 다 푸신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얘는 뭐예요?
인수분해 안 되는데요?
되는 거예요?
되는데 오, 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된다. x가 음, 이 오보다 크고 x는 이보다 작다예요.
아, 맞네.
맞아요?
네.
네, 얘랑 얘가 연립돼서 들어갈 거 아니야. 요게 답이 되는 거지.
응?
밑에 거 진짜 안 되는데요? 아, 나 왜 밑에 거 풀고 있냐? 그렇네요.
잘 되는데?
뭐야.
둘 다 잘 되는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삼 돼요, 인수분해가? 아, 맞다. 일이 있구나. 나 삼, 삼만 생각했다.
내가 흔들린다, 이거.
안 되는데?
음. 저 위에 거는 x는 이분의 오보다 크다랑 x는 이보다 작다가 나옵니다. 괜찮아요? 자, 요거 잘 봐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생각, 방금 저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우고 수직선 쓸 공간 마련하고 있죠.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거 두 개 따로죠? 다음, 이분의 오보다 크다. 여기 있지? 다음, 이보다 작다. 답이 어디랑 어디?
가운데만 빈 거네요.
두 줄이지. 그래서
그렇게 적어야 돼요?
음. 뭐 또는 솔직히 콤마 적어요. 저는 또는이란 글자를 써본 적이 잘 없어요. 콤마 적습니다, 보통은. 네, 답이 이거예요. 네.
슬라이스는요?
넥슬라이스 만들라고.
얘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방금 했던 거 똑같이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하면 되잖아.
예.
네.
얘는 할까 말까?
아니, 저거는 근데 마이너스 안 지우고 해요?
아, 하나만 하나.
네?
저건 근데 마이너스 안 지우고, 아, 아, 상관없구나.
x제곱을 마이너스 있지 않아?
어,
어, 뭐 마이너스 있든 없든 얘 따로 해갖고 얘 따로 쟤 따로 하면 되잖아.
아, 맞네. 아, 예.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은 영보다 크다랑.
근데 일차 방정식 내보니까 비슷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할까 말까 이런 거예요.
어, 이거 지난번에
예. 요거 두 개 연립해서 풀면 여기는 x는 삼보다 크고 x는 이보다 작다. 얘는 일부터 x는 오까지다. 연립해 주시면 일부터 x는 이까지랑 아, 콤마 삼부터 x는 오까지 이렇게 두 개가 연립이 되겠죠. 수직선 하시면 아까처럼 두 개 생기는 문제입니다. 직접 해보셔야 돼요.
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실근 조건. 자, 이 차 방정식 때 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 번만 복습을 할게요. 저는 여러분을 믿지 않기 때문에. 사실 매일 테스트에 나와, 근과 계수 관계는. 두 근이 알파랑 베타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자, 너네 얘기해봐. 두 근이 다 양수면 두 근의 합과 곱이 다 어떻게 돼?
양수.
양수지. 두 근이 다 음수면?
음수,
양수.
두 근의 합은? 두 근이 다 음수랬어.
음수,
네.
두 근의, 두 근이 다 음수면 두 근의 합은 양수야, 음수야? 민서야.
양수.
음수요.
음수면 음수지. 근데 두 근의 곱은?
아, 음수.
양수,
음수.
양수. 그러면 하나 양수, 하나 음수면? 두 근의 곱은?
음수.
음수.
두 근의 합은?
몰라요.
몰라.
형이야.
이요.
형이야.
그치, 석현, 석진이네 형이지.
아, 네. <laughs>
자, 봐봐. 이 이 차 방정식 두 근이 모두 뭐래?
양수.
양수,
그럼 먼저 첫 번째 뭐야, 일단은?
양수.
더
아니지, 근과 계수 관계보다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어. 일단 두 근이 있대. 판별식이 영보다 커, 작아?
커요.
크지. 그리고 적어.
그럼 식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두 근이 모두 양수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도 양수. 그리고 알파 베타도 양수.
양수.
이거 갖고 들어가는 거야. 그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니까 k는 마이보다 작다가 하나 튀어나왔고요. 오케이? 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니까 영보다 크다. 할 필요가 없었죠? 그쵸? 알파 베타는 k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니까 k는 마이보다 크다. 쟤랑 쟤 연립하시면
와, 그럼 방정식이랑 섞인 거네요.
그렇죠.
자, 이번엔 뭐예요?
두 근이 모두 음수일 때.
그러면 똑같이, 자, 불러봐. D, 이거랑 똑같이 순서대로 불러봐.
어, D는 일단은 영보다 커요.
그렇지, 두근이니까. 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 마이너스.
그렇지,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다시.
아야, 플러스, 플러스.
그렇지, 두근 다 양수니까. 그래서 얘는 알파 베타가 일이니까 양수도 하니까 얘는 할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 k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붙은 친구가 음수입니다. 괜찮아요?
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하나 붙으니까요. 그럼 마
근데 X는 왜 안 적어요? 아, 아. 아, 예.
그래서 k는 마일보다 크다가 나오고요. 판별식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에서 사 빼니까 빼기 삼은 영보다 크다.
네.
그러면 k는 일보다 크고 k는 마삼보다 작다가 있는데 걔는 안 적어도 될 것 같아요. 왜? 얘랑 연립하면 마삼보다 작은 건 살아남을 수가 없거든요.
없어요.
답은 얘입니다. 오케이?
네.
네. 자, 그럼 구백이십이 번. 두 근의 부호가 어떻대요, 이번엔?
몰라요.
달라요. 그럼 뭐만 하면 될까요? 일단 그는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까 석진이가 대, 아, 석현이가 대답한 대로 모른다.
일단 D가 크다. 모른다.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니까
음,
그치, 음수다.
마이너스, 음수, 음수.
이거 두 개만 갖고 하는 거예요. 밑에 문제는. 그럼 판별식 영보다 크다. 아, 여기 옆에다 써야겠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다가 됩니다. 오케이? 예. 계산 먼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얘 다 마이너스 붙이 곱해갖고 계산, 아니, 뭐 아무튼. 어떻게 하지?
인수분.
근데 다 마이너스를,
뭐야? 식정리만 한 거야.
왜 누구에 대해요?
X분의
돼, 이거? 나 왜 안 보임?
어,
마이너스 사, 이.
안 된, 사, 이 되네.
사, 이 되잖아.
마이너스 사, 이 되는.
아, 되네.
아, 안 되네.
아, 안 되는데? 음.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은 거야.
아니, 근데 저, 마이너스 삼?
나 뭐 잘못했어? 나 뭐 잘못했냐?
아니, 저거 식정리한 거 아니에요?
저게 판별식이잖아.
아, 잠깐만.
애초에 마, 마, 마이너스 되면, 아, 아니, 아니에요.
없지?
네, 마이너스 다 맞는데.
아예 <laughs> 없어요.
위에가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에가 틀린지도 봤는데 위에도 안 틀려. 아, 일단 뭐.
Not easy.
아니, 그치. 이지하지 않지. 왜냐면 결국은 근의 공식을 써야 되니까.
답지 봐봐. 이거 봤어? 맨 뒤에 빠답 있어. 맨 앞인가?
몇 번이? 구백.
이십이 번. 얘가 루트가 나와? 구백이십이 번 답에?
아닌데.
그러면 두 번, 일단 뭐 이 친구는 이렇게 넘어가고 내 생각이 맞네. 이 친구는 모르겠다 이러고 넘어가자. 일단 이거 사이잖아.
네.
그치? 그럼 대충 생각만 해보자. 얘는 오 점 얼마지?
응.
네.
그럼 오 더하기 이니까 칠 점 얼마야. 그럼 삼으로 나누면 이 점 얼마겠다?
네.
맞아?
네.
그럼 K는 일단 이 점 얼마랑 이 점 마이너스 이 점 얼마, 아 뭐야, 이에서 오 빼니까 마이너스 일 점 얼마 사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괜찮아?
어, 네.
여기까지 됐고, 두 번째 알파 베타 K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가 영보다 작다는 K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라서 K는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다. 나와 안 나와?
나, 아,
더워요.
끝났지. 얘가 얘를 뭐- 얘 안에 폭에 들어가니까 답이 끝났지.
오,
어. 나는 루트 나오면은 보통 이 루트를 답쓰게 하는 경우가 없어서. 왜?
아니, 맞아.
맞아가지고.
어, 루트를 답쓰게 하는 경우가 없어서 보통 다른 데서 답을 이렇게 줘. 근데 이걸 왜 써야 돼? 확인차 혹시 삐져나가는지. 그래서 얘는 조금 그렇다. 인수분해 안 되게 주네.
오.
Not easy.
서치 말고.
자, 이번에 잘 봐. 이거, 이거부터 하이라이트요. 삼십 분까지 끝나겠다. 아.
나리스토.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그대.
얘는 이제 경판대라고 해서 어, 원장님의 경판대 특강을 봐야 되는데, 이거는 원래 에이스텝 때 한 번에 안 하는 거고 지금은 그냥 들었다 하고 넘어가. 경판대라 그래서 적어.
아, 이거 마필에 나왔었는데.
경기도 판소리 대장? 경기도 판테온 대장?
어제 판테온에서 안 좋은 일 겪은 애 있어. 판테온 얘기하지 마.
아, 저 답은 진짜요.
내가 람머스에도 네 판테온 이긴다, 이 자식아. 실제로 나 플랫 판테온도 람머스를 이겨. top 람머스. 이게 top 람머스 유저다.
정유도 람머스.
쟨 정글이잖아.
정유?
난 top이라고.
굴러가신.
경계값 판별식 대칭축. 너 지금 나 살쪘다고 놀린 거야?
아니, 아니야.
나 살쪄서 걷는 게 굴러간다고 놀린 거야 지금?
아니, 아니, 람머스가 굴러.
나 굴러다니는 거 같다고 놀리는 거야 지금? 살쪄갖고 걷는 게? 아, 이 자식 진짜 안 살 놈이네?
아니, 람머스가
아니지.
그래서 굴러가듯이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굴러다닌다.
아, 예.
경계값 판별식 대칭축을 알아야 돼. 무슨 얘기냐? 자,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이보다 크게 그래프를 하나 그려봐. 그럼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얘랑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네.
커야죠.
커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은 여기인데?
거기가 플러스 조 아니야?
왼쪽에 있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이면 안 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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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어. 맞아?
아, 예.
예.
걔 마이너스 이 위치 잡아주고 걔 부호를 봐. 어때? 야, 걔가 찌르는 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요.
음수.
양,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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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양수.
걔 찌리는 건 양수.
그래서
이게 경계값이야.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게 양수다. 오케이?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
사 플러스 팔, 아, 플러스 K 마이너스 삼, 영.
경이 이거야. 그럼 판별식은 어떻게 돼? 그냥 두 근이 있어야 되니까?
거기서 판별식이 돼요, 바로?
짝꿍이
두 근이 있어야 되니까 영보다 크다 해야지.
근데 저, 저 경계값에서 판별식이 돼요?
아니, 경계값이랑 판별식이랑 대칭축은 다 따로야.
아, 다 그럼 저기, 저 식에서 한 거 맞죠?
음. 얘 둘 다 아직 안 했어. 둘 다 아직 계산은 안 한 거고 식이 저렇게 된다는 거 보여주는 거야. 대칭축은 뭐야? 대칭축이 뭐야? 꼭지점에 x좌표야, y좌표야?
X, Y죠? Y죠, 아니?
x좌표.
아,
대칭축은 꼭지점에 x좌표.
좌표.
그리고 그거 빠르게 구하는 방법 뭐랬지? 두 근의 합 나누기 이.
합 나누기
두 근의 합 몇이야?
두 분의 합이요?
어.
아, 사.
마이너스 이. 예.
보다 클 땐
사 맞, 사 나누기 이 하니까 이가 되지?
예.
어, 그래서 대칭축은 이인데 얘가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왼쪽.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더 크다는 거지. 얘는 맞으니까 할 필요가 없고 위에 거 아래 거 두 개 풀어야 된다는 거지. 십이 빼기 삼이니까 구.
K값이 구 마이
그렇지? 그래서 k는 마오보다 크다 나왔고 여긴 k는 칠보다 작다가 나왔지?
예.
연립하면 되지.
그 답이에요?
자, 다음. 음.
오,
자, 다음. 이번엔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대?
일.
일이 있을 때.
일이 있다는 건 일을 어디다가 적어야 돼? 이 세 공간 중에 어디다 적어야 돼?
가운, 가운데.
가운데.
여기에, 여기쯤 뭐 어딘지 몰라도 대칭 축일 수도 있고 어딘지 몰라도 여기쯤에 일이 있다는 거야.
네.
그러면 이건 되게 심플하다. 일 넣은 게 어딜 가야 돼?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야, 음수야? 일로 일이 찌르고 있는 게 양수냐고, 음수냐고?
음수.
음수야. 근데 되게 신기한 거 있다. 왜 안 할까? 봐봐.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거, 판별식이 영인 거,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 셋 중에 음수 구간이 있는, 있는 친구 누구밖에 없어?
큰 거.
얘밖에 없어. 얘 말고는 이 아랫부분에 내려가는 일이 없어.
없어요.
근데 경계값이 음수가 떴지. 그 말은 뭐야? 무조건 아랫부분이 있다는 거고 무조건 두 근이 있다는 거야. 판별식을 할 필요가 있어 없어?
그,
없는 거야. 이미 경계값이 영보다 작다가 뜬 순간 저는 두 근 있어요 거든. 어, 최고차항 플러스 기준으로. 이 정도 생각할 수 있으면 좋아. 이건 생각 못해. 대부분 애들은 판별식 그냥 한 번 더 해. 대부분 애들은.
그걸 그냥 두 근 나오는 거예요?
어, 당연히 두 근 나오고 이 범위는 얘 범, 얘 범위보다 넓겠지. <coughs> 아까 봤던 것처럼 막 루트 이십팔 나온 그것처럼 결국은 하나에 먹혔잖아. 그런 구도로 얘보다 얘가 훨씬 먹혀 있을 거야. 아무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케이 넘어가면 이 케이, 어, 이 케이는 어, 이거 막 k는 마오보다 작다 하나 나왔고 판별식 쓸 필요 없고 대칭축도 쓸 필요가 없어.
없어요.
왜? 마일보다 왼쪽에 있는지 마일보다 오른쪽에 있는지 알아 몰라? 대칭축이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어, 모르지만 이 사이에 있는 건 맞고 뭐 딱히 따질 필요도 없다는 거야.
몰라요.
그래서 답은 이걸로 끝났어. 자, 다음. 이건 그냥 들어놔. 되게 어려운 거고 고삼까지 나오는 진짜 진짜 중요한 내용은 맞는데
어, 어려운 거 맞죠, 이거는?
어어 계속 언급할 거야. 얘는 계속 때려박을 거야. 얘는 고삼까지 나와. 진짜 중요한 거야. 경판대는 잊을만 하면 야 경판대 하면서 튀어나올 거야. 일 학기 기말고사부터 수능 보는 날까지 계속 튀어나올 거야.
경기도
경판대는. 어.
근데 기말고사 내용이에요, 이거?
네.
아.
이 내용이 계속 어딘가에 녹아 있는 거야. 자, 어.
기말이죠.
두 근이 마일과 삼 사이에 있대. 그러면 아까 봤던 것처럼 일단 마일과 삼 사이에 있다는 건 두 근 얘가 마일보단 크고 삼보단 작다는 거야. 그럼 일단 구백이십삼 번에서 마일보다 클 때를 봤지. 구백이십삼 번에서 마이 여기 셋 중에 어디 적었었어?
왼쪽.
맞아요.
여기가 마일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 경계값 어떻게 돼? 마일 넣으면 어떻게 돼?
L, K,
네.
영보다 크다가 하나 있지. 근데 얘는 경계값이 두 개야.
예.
왜? 삼도 있거든.
네?
음,
아.
그러면 삼은 어디 있어?
오른쪽.
여기 있지.
아, 일과 삼, 사.
그래서 삼 넣은 것도 양수야.
구,
두 개지, 경계값이. 일단 위에 건 안 풀어도 될 것 같아. 왜 할까?
K가 사,
K가 사라지고 얘만 남아서 맞는 말이거든. 그럼 밑에 거 풀면 어떻게 돼?
사 케이.
십육, K는 사보다 작다. 그리고 판별식은 당연히 영보다 커야 되지?
네.
네.
판별식. 음, 그러면 아씨. 이 정신이. K는 삼보다 크고 K는 마오보다 작다가 나왔어. 빠른 진행을 위해 제가 대충 했어요. 네. 대칭축이 중요해요. 여지까지 사실 위에 문제 그 두 개에서 대칭축을 쓸 때가 없었습니다. 이 문제는 대칭축을 안 쓰면 틀립니다. 봐봐요. 지금까지 조건으로는요, 꼭 사이에 없어도 돼요, 두 근이. 이 두 개 조건은요, 요런 상황이 가능해요. 마일과 삼이 둘 다 양수 찌르고 근 두 개잖아. 이 두 개 조건만 있으면 이거 돼, 안 돼? 되지? 마일과 삼은 양수를 찌르고 있고 두 근은 삼보다 크게 됐고 망해버렸지. 그리고 또 이런 것도 가능해요. 마찬가지로 마일과 삼이 여기 있고 판별식 영보다 크니까 두 근이 있다. 요딴 상황이 가능합니다. 이 상황을 대칭축 하나로 마일과 삼 사이에 대칭축이 존재한다를 걸어버리면 어, 두 근이 마일과 삼 사이가 되는 거죠. 여긴 봐봐, 대칭축이 마일과 삼보다 떨어져 있잖아, 얘네들은 대칭축이.
네.
그래서 얘네는 안 되는 상황이야. 즉 우린 대칭축을 사이에 두 개 나오면 무조건 뭘 따져야 된다? 대칭축을 따져야 된다. 하나일 땐 솔직히 말해 대칭축 안 따져도 돼요. 뭐 일이 있을 때 마이보다 클 때 하나씩만 나왔잖아, 조건이. 근데 이 조건이 몇 개 나왔어?
네.
두 개 나왔지. 얘는 대칭축 안 따지면 틀린다고. 대칭축. 이분의 두 근의 합 나누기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지? 얘가 삼과 마일 사이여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여기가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삼과 마일 사이여야 된다는 거지. 괜찮아? 그러면 마이 그리고 마일보다 크고 k는 칠보다 작다 돼갖고 세 개 연립해주면은 사보다 작다 하나 그려주고 삼보다 크고 마오보다 작다 하나 그려주고 그리고 마일보다 크고 칠보다 작다 하나 그려주면 이번엔 세 개 연립하니까 위에 세 줄이 있어야 됩니다. 위에 세 줄 있는 건 여기밖에 없네.
삼,
아이고.
이거 세 개 그릴 때 색깔은 당연히 다를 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릴 때 색깔이 똑같을 거 아니에요. 저거 부등식 세 개 할 때 무조건 높낮이 다르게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 저게 세 줄이 잘 보입니다. 예. 다시 말하자면 이 경판대는 여러분이 이해 못 해먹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어.
경판대 어떻게 해요?
원장님이 경판대 특강도 따로 찍어 두 번이나 더.